안녕하세요, 잼뷰입니다. 오늘 해볼 리뷰로는 응급실 국물 떡볶이 새로운 신메뉴 부대떡볶이를 준비했습니다. 아 저는 추가적으로 튀김 모듬까지 시켰습니다. 이것만 먹으면 좀 심심하잖아요. 요 최근 동안 햄버거만 먹다가 이거 먹을 생각에 지금 기분이 매우 좋습니다. 쿨피스도 이렇게 중 사이즈로 줬고요. 아 정말 너무 기대가 됩니다. 빨리 먹고 싶네요. 바로 먹어보겠습니다. 들어가. 맛있겠쥬? 메인이 떡볶이니까 떡볶이 먼저. 아 맛있다. 떡이 되게 쫄깃쫄깃합니다. 음, 오뎅 위에다가 햄 올리고 또 햄 올리고 또 햄 올리고 또 햄 올리고 또 햄 올리고. 응떡에 새로 나온 이 부대 떡볶이 안에 다른 종류의 햄만 다섯 가지가 들어갔대요. 수제비, 음, 동그란 어묵, 음, 오동통하죠. 양배추 위에 햄 올리고 만두까지 있었네? 만두까지 올려서 음, 이거지 이거. 튀김도 한번 먹어봐야죠. 튀김 먹을 때 꼭 해야 됩니다. 이거 떡볶이 국물에 푹 찍어서 먹어줘야 됩니다. 음, 다시 또 찍어서. 음, 음. 네, 주문하기 전에 딱 한 가지 아쉬운 게 있었는데요. 보통 부대찌개 하면은 이제 라면 사리도 같이 생각이 나잖아요. 그래서 라면 사리도 추가가 될까 싶어서 사이드 메뉴를 봤는데 라면 사리는 없고 당면 사리였나? 납작당면 추가만 있더라고요. 이렇게. 그게 살짝 아쉬웠습니다. 그치만 맛만 좋으면 됐죠.
빈 사이 곳곳으로 국물을 넣어줘야 되죠. 음, 음. 이번엔 야채튀김을. 음. 음. 주문할 때 맛을 고르는데 이 맛의 종류가 브랜드 이름에 맞춰가지고 부상맛, 중상맛, 혼수상태맛, 사망맛 이렇게 나눠져 있더라고요. 아니 떡볶이 먹는데 혼수상태에다가 사망할 순 없잖아요. 그래서 부상맛으로 고르긴 했는데 손에 가시 박혀가지고 까실거리는 느낌 정도의 수준의 그런 맛입니다. 이 정도면은 차라리 중상으로 높여가지고 염좌 정도의 맛을 느껴보는 것도 나쁘지 않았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근데 이거 양이 왜 이렇게 많지? 네, 오늘 이렇게 응급실 국물 떡볶이 응떡에서 새로 나온 신메뉴 부대 떡볶이를 먹어봤는데요. 어떻게 한 건지 모르겠는데 이게 부대찌개랑 떡볶이의 그 양념을 절묘하게 섞어가지고 먹을 때마다 어, 이게 내가 떡볶이를 먹는 건지 아니면 부대찌개를 먹고 있는 건지 모를 정도의 착각을 불러일으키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햄의 종류가 다섯 가지나 됐습니다. 다섯 가지. 되게 푸짐했고 이게 먹어도 먹어도 양이 줄지가 않더라고요. 아 그리고 치즈도 올라가져 있었는데 대부분 치즈는 녹아서 없어졌고 떡에 붙어있는 그 덩어리진 치즈로나마 이제 맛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떡볶이를 먹을 때는 떡의 식감을 되게 중요시 여기거든요. 오늘 먹었던 이 부대떡볶이의 떡은 쫄깃쫄깃하고 이에도 안 달라붙어서 되게 좋았습니다. 전체적으로 되게 좋았습니다. 맛도 괜찮았고 양도 푸짐했고 이렇게 쿨피스도 서비스로 주셨습니다. 네. 아 그리고 이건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리뷰로서 참고만 하시길 바라면서 전 다음에 새로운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